안녕하세요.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. 오늘은 티 어드벤트 캘린더 육 일째 개봉입니다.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캔디 캐러멜? 로네펠트입니다. 뭔지 볼까요? 아하, 캐러멜. 캐러멜이면 이건 차랑 마시기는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이거는 keeping해 놓고 그냥 다른 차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개봉한 걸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캐러멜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는 차를 마실 수도 없고, 제가 오늘까지는 그러면은 이게 나왔으니까 차는 안 마시고 대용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한 차는 도화단의 사과입니다. 이거 이제 구하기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뭐 이게 터키 가신 분들은 구해올 수도 있겠지만요. 직구는 이제 직구는 조금 힘들지 않으려나? 그 원래 팔던 사이트가 이제 안 하게 된다고 했었어가지고 이거 티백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좀 상태가 저만 마실 건데요 뭐. 색은 잘 우러나오고 있습니다. 음, 냄새. 이게 왜 이거는 이런 향을 사과 과일 향으로 쓰는 것 같긴 한데 사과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해외 사과 냄새인가?
뭐 사과도 품종이 다양하니까요. 올 가을에 먹었던 사과가 정말 맛있었던 게 있었는데 평소에는 홍옥을 엄청 좋아했거든요. 근데 그걸 홍옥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비싼 것보다 모양이 너무 안, 모습이 너무 안 이쁜 거예요. 홍옥은 약간 먹는 기분이 그 이쁜 그런 걸로 먹는 느낌도 있는데 뭐였지? 하여튼 그게 너무 이뻤어요. 아, 이런 히비스커스 들어간 거는 이렇게 따뜻하게 마시는 것도 좋지만 얼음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벌컥벌컥 마시는 게 최고인데 오랜만에 마시니까 그래도 좋네요. 이거 정말 안 마시다가 마시던 거라. 얘는 히비가 안 들어갔나? 아니, 들어갔을 텐데 이렇게 빨가면? 근데 신맛이 없어요. 제 기준으로 신맛이 없는 걸 수도 있긴 한데. 아, 오늘의 주인공이 너무 모서리에 있나? 지금 조명을 어제도 바꿔봤고 오늘 위치를 했는데 원래 위치가 난 것 같네요. 아까 방금은 너무 가까이서 했더니 그림자가 이쪽에 너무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쪽이 너무 어두워지는 그게 있네요. 차라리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는 것 같지. 이래서 조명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지금 고민 중이에요. 족발이 있는데 이거를 볶아 먹을지 그냥 따로따로 먹을지. 일기예보에 눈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아침에, 아, 아침이 아니라 새벽? 왔었을까요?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환기도 안 해가지고 너무 좋네요.
이따가 검색 좀 해봐야겠어. 이거 구할 수 있는지 더. 히비스커스 들어간 차 좋아하고, 히비스커스 따로, 따로 있거든요. 또 이렇게 차, 그 찻잎이 안 들어간 차도 매우 중요합니다. 따뜻하게 잘 마셨습니다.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고요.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